절제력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근데 학교에서도 계속 그러니까 예, 마음만 먹으면 따라올래가 누구도 없다고. 근데 마음 먹기가 그 가기가 예, 근데 지금 마음 먹으니까 너무 잘한다고 막 이렇게 <laughs> 선생님도 막 아이디어가 막 창의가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음, 음. 마음 먹기가 힘든 거예요? 아, 아. 오, 네네네.
그래서 선생님들 상도 받고 막 칭찬이 영어 학원에 갈 때도 이제 시간에 뭐 약속 시간에 이제 세 시면 세 시 약속했는데 가다가 친구 만나고 뭐 흐르든가 뭐, 뭐 관찰하다가 이제 잊어버리고 안 가고 맨날 전화 오고 이러는데 요즘에는 원장님 전화 와서 치, 칭찬 왕 칭찬해 주라고 응, 너무 잘하고 있다고 알아서 지금 스스로 알아서 그래서 너무 예, 너무 감동.
우와. 음. 어, 네. 네. 아. 아, 우와. 네네네. 네. 알아서 잘하고 있네요. 아, 그전에는 그런 게 좀 힘들었나요?
그렇죠. 자기 하고 싶은 거 이제 원하는 거 하는데 그러니까 편안해지고 하니까 좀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음. 아.
막.
음.
아, 요즘에 아빠도 깜짝 놀래고 네, 칭찬을 많이 받았다고 선생님이 막 응, 응, 얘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지 대표 엄마들 있잖아.
아, 진짜요? 아, 선생님들께서 칭찬 많이 해주시고.
뭐 이렇게 와서 참관하고 했는데 막 칭찬 엄청 얘는 신기하게 희귀하게 머리가 좋다고 막 이러면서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고 한다고 칭찬했다고 하면서 그래서 아 열심히 하고 있구나.
네. 아, 음. 아,
참을성 있고 친구 관계도 좋아지고.
와, 사회성도 같이 좋아졌고.
네.
어떤 변화가 조금 있으세요? 어머님이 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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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젓해졌고,
그러니까 많이 철들었다 할까 뭐 이렇게 뭐 의젓해졌다 할까 좀 한, 예, 한 이 개월 사이에 쭉 막 이렇게 아, 책임감을 이제 저 스스로가 내가 해야 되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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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감도.
그때는 미루고, 예, 네.
그때의 어머님이랑 지금의 어머님의 변화는 뭐가 있을까요?
제- 우선 제가 편안하죠.
아, 어머님 편안해지셨고.
예, 그리고 이제 믿고 그때는 불안해서 믿을 수가 없는 거야. 항상 체크해야 되고 확, 뭐 떨구고 다니고 챙겼는데도 길목에다 던지고 가고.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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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이제는 너를 믿는다.
혹시 느끼고 있을까요?
그럼 관, 그렇죠.
어, 아, 음, 맘대로 하려고 하고.
관계가 엄청 안 좋았구나. 이거 하라면 엄마 반박하고 막 소리치고 자기 맘대로 막 예의를, 예, 둘이서 막 진짜 길에서 엄청 싸웠거든요. 완전히 막 엄마를 명령하고 <laughs> 그 전혀 생각 없이 막 이런 거예요.
음, 어, 음, 아, 응, 응, 응.
근데 지금은 엄마를 배려하고 그 관계가 되게 좋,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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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져가지고 본인도 이제 느끼 좋은 변화가 너무 많네요, 어머니.
완전히 몇 개월 만에, 예.
음, 음.